아,
들어가지는 않네. 그래 그래. 옛날에 막 그랬거든. 길래가지고.
아, 마지막 팔각정에서 보는 view입니다. 아, 조금 올라오니까 창원 시내가 싹 보이네요. 오늘 평일인데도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아, 천주 한번 갔다가 천주산 한번 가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 평일인데도 오늘 와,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아, 아, 여기 천주암. 아, 아, 천주산 정상까지 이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만남광장은 영 점 구 킬로미터. 여기 해충 기피제 자동 분사기도 있고. <laughs> 아, 오늘 월요일인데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아, 와,
어, 장미도 꺾어지 했는지 뭐 다 꺾어가는 것 같아. 알고 보면 꺾어지 한 게 되던데 장미도 했죠? 그래가지고 해마다 꺾어가는.
아, 여기 산태 샘 있습니다. 물 한 잔 먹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 전화 오던 거잖아. 뚜껑도 그렇고 그거 그 뭐고 그거 아우 아우 그 위에 하나 물어보고.
천주산 만남광장 도착했습니다. 것 같습니다. 천주산 정상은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일 점 칠 킬로미터 한 사십 분 정도 남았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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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아, 아, 천주산 가기 전부터 아, 진달래가 한창입니다. 오늘 거의 구십오 퍼센트 폈습니다. 와, 야, 아, 빨리 천주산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이야, 대박입니다, 대박. 아, 아, 또 타면 지나면 아, 저 멀리 진달래 군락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와, 와, 대박입니다, 대박. 아, 아, 와, 우와, 아, 대박입니다, 대박, 진짜. 와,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laughs> 올해 진달래. 아,
지금 원래 원래 다니는 원래 길이고 요 큰, 여 이쪽은 길이 넓어.
오늘 오늘 쉬는데 전화를 미리 못했네.
아,
<laughs> 그래도 지금 어?
아,
닦으셨어?
아, 오늘 날씨가 화창했으면 진짜 예뻤겠다.
아, 아, 또 여기 전망대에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잠깐 고민하다가 에이씨, 또 집에 있으면 우리는 꼭 구경해.
아, 진짜.
완전 들어가지는 않네. 들어갈 길이 없네. 그래 그래. 옛날에 막 그랬거든. 길래가지고 색깔이 다 그.
올라가봐야 돼. 와, 너무 멋지다.
눈으로 보는 건 예쁘네. 뒤에 이거 봐.
전망대 사진 찍은 사람 엄청나게 많습니다. 아, 항상 뒤를 봐요. 아. 아, 또 전망대 또 있습니다.
근데 와, 아니야. 결국 똑같나?
와, 와, 하. 야, 야. 아, 역시 국내 삼 대 진달래 군락지였습니다. 와, 오늘 대박입니다, 대박.
몇 년 뒤에 좀
<laughs> 왜 해마다 오자.
왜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할매 그 아까 그 일단 계단 많은데 우리 글로 말고 옆으로 왔거든.
어.
그래서 죽을 뻔했다. 힘들어가지고.
아,
개인 집마다 다 다른 거지. 왜
아니, 당, 단골 병원 없어요? 단골 병원?
다리를 떨면서 왜
아, 천주산 마지막 전망대 올라가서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아, 제삼 전망대에서 아, 보는 풍경입니다. 아, 좋다, 좋다, 좋다.
우리 우리 저 체육관에 기차 여기 많이 나 있다.
아, 기차이다 이나. 어? 나 모르는데 그거.
기차역이 있대. 그 기차역 가지고 코레일 그 등록하는 거, 회원 등록하는 거.
아, 아,
등록하면은 계획을 그렇게 아니면 할인 혜택을 받거든.
나 코레일 등록 되는데.
맞습니다.
아, 직원?
야, 요 위에서도 한번 보자.
여기서 한번 찍어야 되겠습니다. 아, 마지막 팔각정에서 보는 분입니다.
너무 좋으셔서 그러시나?
아, 너무 좋네 이게. 아,
호흡으로 말을 하시네.
아니, 작년에 왔는데 얼어 가지고 못 봤거든요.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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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헬기장 있습니다.
그게 근데 그런 거는 보면 밀가루 함량이 이쪽 이쪽으로
아, 여기는 점심 먹는 장소인 것 같습니다. 와, 아, 아이고, 천주산 도착하니까 인증사 찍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포즈로 바꾸세요. 하나, 둘, 셋. 포즈가 없습니다. 하나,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저도 한번.
와, 와, 아, 와, 완전 멋있습니다. 멋있어.
아, 그냥 가서 아니 가서
아이고, 다시 내려갑니다. 와, 여기 아까 전에 도돈 날려준 거. 와, 장비가 장난 아니네요. 다시 하산합니다. 왔던 길로.
아이고, 갑니다.
쿡쿡 마세요, 그래요. 그래, 따라가.
와, 와, 도 많고. 아, 아. 자, 위에 두 번째 전망대에서 찍고 있습니다.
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 우와.
아, 혼자서 찍는 사람 너무 많아서 바로 첫 번째
정상에 가서.
진달래
혼자서 혼자서.
야, 안 찍는다, 안 찍는다.
독자지.
야, 동훈아. 서보세요.
아, 사진 찍는다고 아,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 야, 최고입니다, 최고. 아까 전에는 이쪽 길로 왔는데 오늘은 만남광장 쪽으로 해가지고 아, 진달래 터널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저기도 전망대 하나.
아, 이거 네이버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꽃이 무엇인고 이러고.
야, 저기도 전망대가 있습니다. 아, 저기 보는 view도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뒤를 한번 볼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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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아직, 아, 진달래 아직 못했습니다. 여기 마지막 전망대에서 보는 view도 끝장납니다. 아, 오늘이 지금 천주산 진달래가 절정인 것 같습니다.
됐어요, 언니. 이렇게 있었으니까 많이 찍으세요, 언니.
와, 진짜 멋집니다.
찍어는 줄게.
다음 주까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나 먼저 찍어놓고 전체적인 사진.
네, 이제 네, 오늘 창원 천주산 지금 산행 잘하고 어, 요, 용지봉 갔다가 지금 진달래 마지막 전, 전망대에서 지금 view를 보고 있는 중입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와, 오늘이 어, 천주산 진달래가 절정인 것 같습니다. 이번 주까지는 아마 진달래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 방금 전에 아, 마지막 정면에서 사진 찍는다고 고생했는데 사람이 이렇게 많습니다. 아, 이제 소나무 길로 해가지고 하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유, 좋다. 여름에 와도 여기 그늘이라 가지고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와, 또 시원하네. 네, 오늘 창원 천주산 산행 잘하고 지금 다시 아, 천주사 쪽으로 하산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오늘 진달래는 역대급으로 좋았고 지금이 딱 절정입니다. 아, 진달래는 한 구십 퍼센트 개화, 개화된 것 같고 이번 주말까지는 아마 아, 진달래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 아, 그러고 이 소나무 숲길은 여름에 와도 딱 좋겠습니다. 아, 천주사에서 저 진달래 군락지까지 그늘로 돼 가지고 여름에 산행해도 아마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